안녕하세요. 27살 여자입니다. 너무 당혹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. 저는 1남 1녀이고 오빠는 31살입니다. 얼마 전 오빠의 상견례에서 4월에 결혼 날짜가 잡혔습니다. 다 다음날 중학교 1학년부터 절친이었던 제 친구가 뜬금없이 죽겠다고 찾지 마라 미안하다 톡 남겨두고 연락 두절 상태입니다. 정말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고 엄마는 대충 알고 있길래 계속 물어보니 제 친구와 오빠가 군대에 있을 때부터 사귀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당시 우리는 미성년자였고 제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을 안 했을 리가 없는데 너무 당황스러워서 자세히 좀 말해보라고 하니 우리 오빠한테 제 친구가 접근했고 저한테 말 안 하는 조건으로 사귄 거고 중간에 헤어졌다가 저희 대학 졸업 후에 다시 만났고 그 뒤로 작년 7월까지 계속 만났다가 헤어졌다 했다는데 이건 뭐 통수에 통수를 맞은 느낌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예비 새언니는 2년째 연애인 중인데 제 친구랑 헤어진 게 7월이면 양다리였다는 거고 그동안 제 친구가 절대 보여주지 않고 미루고 미루던 쓰레기 같은 남친놈이 우리 오빠였다는 겁니다. 너무 혼란스러운 와중에 1년 전쯤 유산하고 누워있는 친구한테 그 새끼 집구석 찾아가게 당장 앞장서라며 다그쳤던 기억이 나면서 정말 우리 집 엄마도 오빠도 경말스럽고 특히 오빠는 죽여버리고 싶고 그 와중에 제 친구한테 배신감도 들고 너무 혼란스러운 겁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부모님 이혼해서 타지로 돈 벌러 다니시는 아빠 대신해서 어린 동생들 돌보고 그런 와중에도 정말 누구보다 밝고 착했던 친구였고 이건 한쪽 말을 들을 게 아니라 분명 제 친구도 할 말이 많을 텐데 제 친구 동생들이 지금 경찰에 실종신고해둔 상태지만 너무 불안하고 제발 아무 탈 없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제 친구가 제발 이 글을 읽었으면 하네요. 난 누가 뭐라 해도 네 편이야. 나 알잖아 너. 얼마나 혼자 끙끙 앓았을지 안 봐도 다 알아. 혹시라도 이 글을 보면 꼭 연락 줘. 예비 새언니한테도 알릴 거야.